뭐가 힘들었어? 우리 럭키가 왜 털을 뽑았을까? 응? 어? 털 왜 뽑았어? 왜 그랬는데? 저쪽에 뭐 있나 가볼까? 21년도에 네 키우면서 행복했는데 2년, 벌써 2년 됐다. 응? 럭키야, 벌써 2년 됐다. 2년 만에 다시 왔네, 아빠한테. 예? 좋아. 아빠한테 다시 오니까 좋아. 저쪽에 가면 경치 좋은 데 있다. 여기. 럭키야, 여기 경치 좋다. 위에서 한번 봐봐. 뉴기니 아이들이 키우다 보면은 이렇게 자해를 하는데 이거 왜 하는지 저도 <laughs> 모르겠네요. 뭔가 스트레스가 있었을 것 같은데 그 이유는 얘들만 알지 사람이 알 수가 없단 말이죠. 제가 키우는 저희 집 애들이 자해를 안 하니까 이거 참 이유를 알기가 너무 어렵네요. 2년 만에 어쨌든 다시 왔으니까 잘 돌봐야 될 것 같아요. 같이 지낼 수 있는 다른 애들이 있으니까 걔들하고 또 같이 어울려 가지고 그렇게 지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데려오신 집사님이 다른 데 안 보내고 더 이상 키울 수 없는 상황이 됐을 때 다시 저한테 데리고 와서 이제 잘 키워달라고 이렇게 경기도에서 데려다 주고 가셨거든요. 인터뷰는 안 했지만은 유튜브로나마 우리 럭키 잘 지내는 모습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. 그렇게 좋나?
꼭 무슨 캣윙크 하듯이 얘가 사람을 보면은 윙크를 해요. 사람 눈을 바라보면은. 새 키우는 사람들은 알거든요. 뉴기니아. 뉴기니아 앞에 가가지고 윙크 한번 해보세요. 얘들이 그 사람이 좋으면은 같이 윙크를 해요. 뽀뽀. 지금 데려다 주고 가신 지 1시간도 안 됐는데 저한테 착 달라붙는 거 봐봐요. 야, 뉴기니아 이런 경우 잘 없는데. 다른 사람들한테는 아예 손도 못 대게 한다고 그 얘기를 하셨는데, 제가 그냥 바로 손을 대니까 품에 파고드는 거 보면 저를 기억했던 건지 그건 저도 몰라요. 럭키야, 럭키야. 이름이 럭키? 이름 바꾸진 않을게. 그냥 그대로 하자. 럭키 하자. 럭키야, 안녕 해봐. 안녕 해봐. 아, 날씨 좋다. 맞지? 한동안은 자해하는 것 때문에 한동안 집에 있어야 되겠다. 집에서 뭐 때문에 자해를 했는지 좀 보고 좀 시간이 지나가지고 다른 새들하고 밖에서 같이 그렇게 지내자. 알았지? 이 정도로 입질 없고 순한 애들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. <laughs> 근데 그렇게 물었다고 하니까 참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. 응? 우리 럭키가 잘생긴 건 알아가지고 눈이 높아 그러나? 에? 응? <laughs> 럭키야, 눈이 높은 거야? 아빠 보자마자 막 눈에서 꿀이 막 뚝뚝 떨어져. 이거 먹어야지 깃털 빨리 나. 가만히 있어. 싫어.
아, <laughs> 먹기 싫어. 아, 됐다. 왜? 옛날에 잘 먹었는데니. 아유, 씨. 대충 먹자 그래. 그럼 더. 알았어, 그래. 그만 먹자. 손. 여기 지금 자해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잠깐만 날개 한번 보자. 지금 속에까지 깃털 다 뽑아놨어요. 이쪽도 그렇고, 이쪽, 여기도 그렇고, 등 쪽도 뽑을 수 있는 데는 거의 다 뽑아놨거든요. 응? 그렇게 좋아. 뽀뽀. 여기 이유식 냄새야. 뽀뽀. 배 안 고파? 밥 먹어야지. 뽀뽀. 자, 가정에서 앵무새 키우실 때, 새들이, 특히 뉴기니아 앵무새들 같은 경우는요, 사람이 노력을 진짜 많이 하셔야 됩니다. 잘 하시는 분들은 또 잘 하는데, 좀 안 되는 사람들은 또 잘 안 된단 말이죠. 이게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새하고 사람과의 교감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뭔가 새 마음을 얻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셔야 돼요. 지금 이런 경우는 예외인 거죠. 저 보자마자 좋다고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물지도 않고, 이런 경우는 잘 없다는 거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